요즘 이유 없이 마음이 우울하고 무기력하세요? 예전엔 좋아했던 일들도 재미없게 느껴지시죠? 밤에 잠들기 전에 부정적인 생각만 드세요? 나이 들면서 점점 의욕이 없어지는 것 같으신가요? 이 방법들로 밝고 긍정적인 마음을 되찾을 수 있어요. 마음의 감기, 우울감 날려버리는 방법, 다시 웃음 찾는 세 가지 마음 처방전. 추가 팁도 있으니 궁금하면 화면 끝까지 봐주세요. 첫 번째는 매일 감사한 일 세 가지 적기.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좋아요. 맛있게 먹은 식사, 따뜻한 햇살, 건강한 몸. 감사하는 마음이 우울감을 몰아내요. 두 번째는 하루 30분 햇볕 산책. 비타민 D가 행복 호르몬을 만들어줘요. 공원이나 동네를 천천히 걸어보세요. 자연의 소리와 바람이 마음을 치유해줘요. 세 번째는 하루 한 사람과 대화하기. 동네 상점 사장님, 경비 아저씨라도 좋아요. 짧은 인사말이라도 마음이 따뜻해져요. 혼자 있는 시간을 줄이는 게 중요해요. 이 세 가지로 밝고 행복한 마음 되찾으세요. 건강한 정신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. 추가 팁. 우울감이 2주 이상 계속되면 전문가 상담 받아보세요.